해주던 그 멜로디가 아직 너무 찬란하다. 제발 버리지 마, 버리지 마. 살고 싶지 않아, 어지 않아, 너 없는 날 어지 않아. 아예 모른 채 살 것을 이렇게 미치도록 슬플 줄이야.
I've learned a lot from this wise old man. He showed me nature. I began to understand all the secrets of this precious land. Hello, hey, hello, how I was just about to lose my way and become a sinner. You should take me as a sample and become a singer. And a singer has a song. Just sing along. Hello, hey, hello, how.
피는 동백섬에 봄이 왔건만 형제 떠난 부산항에 갈매기만 슬피 우네. 어렵고 돌아가는 연락선마다.
예, 오늘 아침 일찍 어, 손세차를 하러 나왔는데요. 아, 어제 등산하고 나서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아, 정말 대테러를 당했습니다. 대테러. 그래서 오늘 그걸 한번 기스작을 없애보려고 세차를 하고, 우선 기스난 게, 아, 이 핸드폰 카메라에, 아, 요거, 요거, 요거 보이십니까? 아, 요거, 요거. 예. 어디 볼까? 아, 잘 안 보이네요. 아, 그러니까 요런 가는 전, 어, 선들이 나뭇가지에 붙여가지고, 지금, 아, 운전 보조석 쪽이, 어, 지금 장난이 아닙니다. 그래서 요거를 제가 예전에, 아, 유튜브에서 어떤 사장님께서, 아, 정말 웬만해서는 안 사는데, 그 사장님이 수없이 반복해서 만든 그, 어, 실패 사례를 계속해서 업데이트, 업데이트 하면서 최종적으로 나온 그, 아, 요겁니다.
에이치피 쓰리 공공삼. 예, 예. 어, 왁스 패드죠. 예. 예, 요거를 갖고 한번 저도 처음 사용해 보는 건데 한번 이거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 왁스는 제가 이게, 아, 이게 한 오 년 전인가 사는 것 같은데 <laughs> 몇 번 쓰다가 너무 귀찮아서 제가 문지르기가 너무 힘들어서 제가 안 썼거든요. 한번 요걸 발라보고 그래도 안 되면, 어, 제가 맥과이어에서 산, 어, 한 삼 년 전에 산 거 <laughs> 그러다가 그걸 또 한번 다시 해보고, 어, 그래도 안 되면, 예, 뭐, 그냥, 그냥 타고 다니다가, 예, 예, 어떻게 해야죠, 뭐. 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심하다, 심해. 아, 혹시 실패할 수 있으니까 요 뒤쪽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말라야 되는데, 에이, 그냥 한번 승질이 급해서, 아, 갑니다요. 안 되는데, 왜 되나? 네, 오른나사의 법칙 아시죠? 프레임, 네, 오른나사의 법칙. <laughs>
분위기 좋고 좋고 느낌이 와요 와요. 준비는 됐어 됐어 봄에 좋은 거. 분위기 좋고 좋고 봄도 좋구나 좋아. 준비는 됐어 됐어 나는 행복해.
살짝 없어지기는 없어졌는데, 아, 살짝, 아, 보, 아, 이거 핸드폰 카메라 상으로는 잘 안 보이고, 육안상으로 보면 살짝 남네요. 한번 더, 제가 중간 패드로 했는데, 아, 한 번 더 거친 패드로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아, 거의, 어, 칠십 퍼센트는 마음에 드는데, 그래도 가는 선이, 아, 에이, 없어지진 않네요. 아, 뭐, 저 정도면 만족해야죠, 뭐. 더 깊게 하고 싶은데, 세게 누르고 싶은데, 아, 아, 거기도 주의사항이 너무 깊게 누르면 페인트가 많이 벗겨, 그 도량이 너무 많이 벗겨질 수 있으니까, 예, 적당히 해야 되는데, 그 적당히 한 그 토르크가 얼마나, 얼마인지를 제가, 아, 처음 해보는 거라, 이 가늠할 수가 없어가지고, 이, 이 정도 선에서 하는 걸로다가 전체를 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고 싶어 널 만나고 싶어. 난 이야기하고 넌 웃어주고 우리 둘만의 세상에서.
그 여름은 유난히 더웠지만
내 마음은 너무 추웠지.
널 두고서 떠나오는 날에 잊을 수 없어.
눈물은 잊을 수 없어. 둘이서 바라보던 밤하늘 빛나는 달 혼자서 쓸쓸히 보았겠지. 행복만 주고픈 사랑하는 너와 슬펐던 그 여름, 그 시절을 되돌릴 수.